안녕하세요. 밍구원입니다. 제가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제 브랜드 제품을 출시하는 건데요. 화장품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지만 어, 그 중에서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그게 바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받는 일인데요. 음, 책임 판매업 등록은 사업자 등록을 먼저 한 다음에 어, 식약처에 신청을 해서 받게 되는데, 이 과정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지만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고 이래서 오늘 같이 해보려고 하고, 그리고 어, 오늘 저녁에 친구들을 만날 거라서 친구들 줄 헤어팩도 만들 거고, 음, 그리고 오늘 크림도 하나 만들 거예요. 이제 책임 판매업 신고를 한번 해볼 건데요. 책임 판매업 신고는 식약처 홈페이지에서 할 거고, 식약처 홈페이지는 가입을 먼저 해야 돼요. 사업자 명의로 가입을 해야 되고, 저는 이미 가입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제 가입한 아이디대로 그냥 진행을 할게요. 어, 일단 식약처 홈페이지에 들어왔고요. 음, 여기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을 하려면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여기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을 검색을 하시면 밑에 이렇게 내리시면 어, 의약품 안전나라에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 이게 지금 매뉴얼이거든요. 이거를 누르시면 여기에 전자민원신청 화장품 책임판매업 등록 피디에프가 있어요. 이거를 누르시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여기 나와 있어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등록을 하는 방법, 어, 매뉴얼 어떻게 들어가서 어떻게 신청을 하냐라는 거고요. 음, 이제 이거를 보고 저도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어, 의약품 안전나라 홈페이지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로그인을 해주고 거기서 전자민원 보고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민원 신청을 들어가시고 여기에 화장품 책임 판매를 검색하시면 빨리! 어. 그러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 등록이 있죠. 우리는 이거를 할 거예요. 화장품 책임 판매를 업으로 하고자 하는 어쩌고저쩌고 이만 칠천 원, 처리 일수는 십 일. 알겠습니다. 자, 빨리! 왜 이렇게 느립니까? 자. 그러면 여기 책임 판매업 등록을 하기 위해서 작성해야 되는 것들이 뜨는데, 신청인, 뭐 주소, 등록 기준지, 어, 전화번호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대표자, 주소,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책임 판매업자 상호, 협조 등록번호, 어, 업소 전화번호, 뭐 소재지 이렇게 뜨고요. 여기 관리자라는 건 책임 판매, 책임 판매 관리자를 뜻하는 건데, 여기 추가 이거를 누르시면 이렇게 여기 칸이 떠요. 그러면 칸을 더블 클릭해가지고 여기 쓰시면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회사에 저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관리자를 해줄 거예요. 이 화장품 책임 판매 관리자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조건이 있는데요. 어, 뭐 의사나 약사 또는 이공계 졸업자, 그리고 음, 화장품 제조나 품질관리 쪽 경력이 이 년 이상 있는 사람, 이런 식으로 조건이 있어서 여기 관리자를 쓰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거에 관련된 서류를 제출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음, 졸업증명서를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책임 판매업의 유형, 이거 같은 경우에도 추가를 누른 다음에 여기에 이 화살표를 눌러서 눌러 나와라. 그 다음에 제조업자인지 뭐 유통 판매할 건지 어쩌고저쩌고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자에게 위탁하여 제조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는 영업. 일반적인 브랜드라면 제조사에 어, 화장품을 의뢰해서 제조를 한 다음에 그거를 우리 브랜드 이름으로 뭐냐 판매를 할 거니까 이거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 방문할 것인지 우편 수령할 것인지 그 처-, 처리 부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 남부에 사업장이 있기 때문에 경인청에다가 신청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는 여기 구비서류 칸을 눌러줄 건데요.
여기에 구비 서류를 넣어줘야 되는데, 구비 서류는, 어, 대표자 신분증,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 그리고, 어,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냐에 따라 조금 달라지긴 하는데, 법인 사업자라면 뭐 법인 인감, 등기부 등본이 필요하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책임 판매 관리자의 자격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 품질관리 시험 위수탁 계약서가 필요한데, 일단 이 세 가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릴게요. 일단 지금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하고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은 똑같아요, 방법이. 자, 일단 구글에, 구글에 책임 판매업, 음, 구글에 책임 판매, 책임 판매 칩니다. 그러면은, 어, 제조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이라는 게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친절하게 올려주신 게 있어요. 이거를 다운을 받으시고요. 음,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 말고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도 똑같아요. 품질관리 기준 매뉴얼도 똑같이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올려준 게 있어서 이걸 다운받아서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제조 판매 후 안전관리 기준 매뉴얼이라는 게 나오고, 이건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참고용으로 만들어준 거라는 게 나와 있는데, 요거 지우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대한화장품협회라는 거를 다 본인 회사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도 대한화장품협회라는 게 있죠. 이거 다 본인 회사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어, 편집, 찾기, 찾아 바꾸기를 들어가서, 어, 여기 사 대한화장품협회라고 되어 있는 거를 다 회사 이름으로 바꿔주면 돼요. 어, 회사 이름? 회사 이름으로 해가지고 모두 바꾸기. 네, 네 하면 여기에 전부 바뀌어요. 저절로. 음, 전부 바뀌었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거 날짜 바꿔주셔야 되고요. 문서 번호 바꿔주셔야 되고, 또 여기 잘 읽어보시면 또, 어, 여기 작성자 서명해 주셔야 되고요. 승인자 서명해 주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어, 여기 목적에 보면 대한화장품협회가 제조 판매하는 화장품의 안전관리 업무를 원활하게 수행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서류는 대한화장품협회가 제조 판매하는 화장품을 관리하기 위한 서류가 아니라 내 회사에서 제조 판매하는 관-, 화장품을 관리하기 위한 거라서, 그래서 음, 요것도 내 회사 이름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여기 아래에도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제조 판매와 관리하는 요것도 바꿔주셔야 되고, 어, 바꿔주셔야 되는 게 막 많아요. 그래서 그것도 똑같이 아까 바꾸기 하셔가지고 바꾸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나면 요, 얘네들은 다, 어, 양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워둔 채로 저장을 하시고, 요것도 아까 여기에 업로드를 해주시면 되고요. 어, 화장품 품질 관리 기준 매뉴얼도 이거랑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품질 관리 시험 위수탁 계약서가 문제인데, 이거는, 어, 제가 지금 어떤 제조사랑 어느 정도 이제 얘기 미팅을 하고 화장품 어떤 거 어떤 거 만들 거예요 라는 거를 얘기를 한 상태라면 그 회사에 얘기를 하셔서 제가 지금 책임 판매업을 받을 건데 품질 관리 시험 위수탁 계약서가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시면 되고, 제조사에서 품질 관리 위수탁 계약서를 받을 경우에는 그 제조사에 있는 시험기기 목록이 필요해요. 그래서 시험기기 목록과 품질 관리 시험 위수탁 계약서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고, 어, 그 제조사가 어느 정도 일을 해본 제조사라면 아, 제가 책임 판매업 받으려고, 어, 서류가 몇 개 필요한데요 이렇게 얘기하시면 꼭 알아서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부탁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책임 판매업 등록 신청을 할 거고, 음, 이게 문제가 있, 문, 이게 문제가 없으면 승인이 되고요. 문제가 있으면 식약처에서 반려를 한 다음, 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수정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신청을 한 다음에, 어, 잘 되는지 아니면 반려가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